궁 타카만 노려. 여! 아래다 구프 깔고 때리세요. 이거 타카 잡았을 거야. 아! 방금 타카 맞지 않았어? 뭐야, 한 대 더 맞았네? 들어가시고요.
아군 죽었습니다. 무적입니다.
아, 여러분들 그래도 스카이가 죽었기 때문에 스카프를 플레이할 수 있는 거지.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스카프 2000판 넘게 지금, 아, 나 몇 판 했지? 기억이 안 나네. 예전에는 스카프 메아리 두 번 좋아요. 궁 두 번 써요. 저는 궁 카프가 아니라서 안 씁니다. 다음 판에 화려하게 귀환하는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뭐 귀환을 도발로 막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뭐 귀환 쓰시든 말든 전 상관 안 써요. 네, 귀환을 하시던 죽으시던 저는 상관 안 씁니다. 응, 못 먹어. 북스 CS 한 개네. 와, 개불쌍. 나는 귀환이 왜 도발 같은 그런 행위로 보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 나는 왜 귀환이 도발인지 정말 이해가 안 가. 안 자도 돼요. 잠이 안 와서. 잡았다. 얘도 잡아 그냥. 나이스.
제압했습니다.
야, 미니언 다 먹었다. 오졌다리 오졌다. 와, 임마 미니언 다 먹었구연. 꼭 이러다 놓치던데. 아, 하나 더 줬어. 아, 이런. 집 가자. 따따따따따라따딴딴타란딴딴딴따단딴딴. 네, 제 스카프를 보고 좀 배우신다면은, 네, 여러분들도 누구나 스카프를 쉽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스카프 같은 경우가 일단 레인 이렇게 프리징 하는 경우, 아, 프리징이란다. 레인에 웨이브가 온다. 그러면은 잠깐만, 먹을 수 있나? 오, 먹을 수 있네. 만약에 예를 들어 우리 라인이 밀려서 상대 레인 미니언이 온다. 그러면은 그거 당황하지 마시고 앞에다가 구프 끈적이를 까세요. 그러면은 미니언이 늘어지면서 포탑 쪽에 안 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와, 씨, 저걸 못 잡냐? 앞에다가 구프 깔고. 오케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내가 뭐 이렇게 설명을 할 그런 상황이 지금, 와우. 방금 너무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 아니, 잘 찔러, 우리 랜스가. <clears throat> 그리고 스카프를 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야, 뭐야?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방금 뭐야? 랜스 단검이에요? 아, 뭐지? 저 뭐야? 뭐지? 야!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이거 가이드 영상인데? 네, 이렇게 하시면 게임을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딱 봐. 복수 뚜벅이, 타카 뚜벅이, 아단 뚜벅이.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얼음 불꽃 가요. 그리고 배터리 하나 가고 갑니다. 뭐지? 다단의 스카프 매드무비 보면 성공 쓰던데.
적 영웅이 상적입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옛날 그 스카프 매드무비 있죠. 그거는 그냥 이름이 매드무비로 해놓은 거지 매드무비가 아니에요. 그거는 앞에다가 국밥 깔고 안 오네? 그건 매드무비가 아니야. 그건 매드무비 축에도 못 들어. 그건 그냥 그거야. 뭐 카페에다가 올리려고 그냥 잠깐 업로드 해놨던 건데 제목을 어그로를 끌었을 뿐인데 그렇게 끌린 거야. 어쩌다 보니까. 근데 복수 CS 많이 챙겼다. 이렇게 Q를 누르고 A 누르고 있다가 위쪽 맞죠? 보통 이제 죽었다. 근데 보통 레이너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이제 스카프를 두고 견제를 약간 할 때, 스카프가 좀 아래에 있고, 아래에 있으면은 좀 위를 노려주는 게 좋아. 이게 말로는 좀 설명이 안 되겠네. 어?
적 포탑이
저기요. 이게 좀 말로는 설명이 안 되나? 잡았다. 탁, 착. 뭐야. 아, 좀 애매한데, 이거.
뭐야? 온다, 온다, 온다. 다이브 친다. 아니네. 스카프의 시대. 그렇죠. 제 시대가 왔죠. 내가 괜히 막 2000판 넘게 한 게 아니거든. 그 다음에 2tier 신발 좀 빨리 가고, 정말 보시면은 10피탁하죠. 그러면은 대형 프리즘 하나, 반응잠금 하나, 그리고 권총 팔고 물약 3개. 신발 쓰고 갑니다. 권총은 초반용이지 지금은 괜찮아요. 네. 지금은 뭐 권총 필요 없이 그냥 스킬로. 뭐야 미니언에 긁어버리네? 저타카는? 귀여운 녀석. 나 얼음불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카프는 slow CC기가 이제 슬로우밖에 없는 상황인데, 약간 얼음불꽃을 가면은 좀 괜찮아요.
금방
다뚜벅일 경우, 온다, 온다, 온다. 다뚜벅일 경우 상당히 좀 좋은, 네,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죽었죠?
적을 제압했습니다.
앞에다가, 뭐야. 그냥 꺾어서 잡아버리네. 뭐지 저거? 예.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좀 복서 같은 애들은 스킬을 맞추기가 좀 힘들잖아, 가까이에서. 그러면은 보통 이게 스킬 순서가 불똥을 맞추고 이게 끈적이를 쓰는 거잖아요. 반대로 하세요, 반대로. 끈적이를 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도망가지 못할 때에 거기다가 불똥을 쏘는 거야. 약간 근데 그냥 전체적으로 우리 팀이 훨씬 너무 잘하는데? <laughs> 전체적으로 우리 팀이 훨씬 잘하는데? 좀 기다렸다가 신화정만 사고 가자. 아이씨, 우리 팀이 그냥 기본적으로 너무 잘 받쳐줘서 그게 뭐 없네요. 따따따따. 그리고 원래 타카 같은 경우는 옛날 스카프가 좀 힘들었던 게 더블 피타카가 좀 힘들었었거든요. 이제 방떡에다가 타격템 들고 와서 좀 짜증나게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타격 안 쓰고 CP를 많이 쓰니까 뭐 그거 면에서는 그냥 이지스 하나 가면은 끝이거든요. 그거 하면 해결되는 거라서, 이지스 가면 해결되는 일이라 굳이 뭐 그렇게 막, 네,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음 템으로 배터리 가주시면 되고요. 배터리랑 조명탄 2개. 궁을 늦게 찍는 이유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제가 이제 쓰는 스카프는 궁을 거의 쓰지 않아요. 네. 궁을 안 쓰지 않는 이유 하나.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카프의 궁극기는 차징이 필요하기도 하고 위험합니다. 무엇보다. 네, 스카프는 궁 쓰는 게 위험해. 왠 줄 아시잖아요. 궁이 왜 위험한지는. 내가 멀리서 궁을 쓰고 상대방 앞으로 가서 붙어서 딜을 넣어야 되는데, 사실상 스카프는 몸이 앞에서 상대방 딜러한테 붙기에는 좀 힘들어요. 오히려 내가 궁을 쓰고 가다가 역으로 놓아버리는 사태도 벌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약간 셀레스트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를 해요. 552 이 스킬 트리를 제가 이제 빌드를 짰어요. 빌드를 짜서 이제 한국 동아시아 서버에 퍼트린 장본인이 전데, 원래는 453이었어. 아니, 543이었어. 543. 항상 543으로 사람들이 플레이를 하는데, 아니 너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약간 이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제가 빌드를 좀 바꿔서 552 스킬 트리를 이제 빌드를 짜서 동아시아 서버에 퍼트린 것도 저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판도 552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셀레스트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는 거야, 스카프. 셀레스트 같은 거, 이거 약간 초신성. 여기다 깔고, 잠깐만, 이건 근데 좀 안 좋다? 복스 맞고요. 타카.
죽었습니다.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일단 타카 잡았고요.
제압했습니다.
이거 한번 2대1 해도 될 것 같은데? 2대1 해도 될 것 같다. 위에 가서 평타, 아래, 위에, 그냥 이 빠집니다. 어차피 타카 오니까 그냥 빠질게요. 아깝다, 타카 잡았는데.
공간 체류
그렇죠. poking과 이제 약간 이제 그거를 좀, 그걸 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제 그걸 끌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다른 의미는 없어요. 여기다 이지스, 그리고 수정조각 하나 가고, 파밍하기 전에 이거 그냥 먹자, 이거. 게다가 스카프는 또 이제 광부 타이밍이 좀 빨라요. 보시면은 피 까이는 거 보세요. 나이스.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좀 남달라서.
아군이 죽었습니다.
어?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야야, 출혈, 출혈, 출혈. 빠생.
당신은 수행할 실력입니다.
잠깐만, 타카? 잠깐만, 어디서 타카 냄새가 아니죠? 아니죠? 설마? 진짜 마타카? 아니야. 어휴. 다행입니다. 아, 타카 저거 도라맨? 그걸 하기 위해서, 그걸. 그게 뭐지? Poking! 저는 좀 이제 약간 이제 메이지 영웅들을 좀 오래 많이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자리 잡는 게 최우선이 돼서, 자리 잡고 poking을 하면은 진짜 못 이길 애들이 없거든? 위에. 맞았죠? 좀 이게 근데 이거는 경험이 중요해, 경험. 좀 경험이 좀 필요해요. 이제 복스가 아마 위에서 내려올 거야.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뭐 안 내려와? 복스 어디 갔어? 보통 백업을 올라고 내려올 텐데 안 내려오네요. 집 갔구나. 포기했구나, 타카. 가서 타워를 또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안 맞았죠? 위에 안 맞았죠? 타워에다가 끈적이 깔고 A스킬. 이러면은 타워 피 쭉쭉 까입니다. 타워 철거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못 가, 임마. 아르다 구프. 아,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잠깐만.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제발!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출혈, 출혈, 출혈.
죽었습니다.
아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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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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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야. 야, 설마 안 죽을 줄은 몰랐다. 마지막 템으로는 초식에 가서 시계장치를 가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상당량의 획득했습니다.
하... 딴딴딴딴따란. 네, 마지막 템으로 시계장치를 가서 좀 더 552 스킬 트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효과적으로 낼 수 있는 시계장치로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infusion은 그냥 12레벨 때 먹는 게 좋아요. 근데 팀원이 상대방에 비해서 더 잘하는 것도 있긴 해. 어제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태어납니다.
근데 너무 one side 게임으로 일방적으로 흘러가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질주장화랑 infusion 먹으세요. 돈이 딱 들어맞으면은. 그리고 크라켄.
고프 깔고. 스카프도 크라켄 트레 빠르기 때문에 먹다가 애들 오면 여기서 궁 써. 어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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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뭐야. 불타올라라. 오휴. 방금 어떤 일이. 다다 언니 보러 왔어요. 응, 들어가.
영웅이 죽었습니다.
뭐야? 야, 예측처 맞았어.
죽었습니다.
아, 뭐야, 방금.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고프 깔고. 아단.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단. 뭐야, 왜 밀지? 멀리서 타워만. 멀리서 타워만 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 그냥 타워만 깨도 됐지 않았을까? 되지 않았을까? 타워만 깨도? 뭐야? 야, 마중 나왔네, 광부. 얼마나 반가울 쏘냐. 아, 아파, 아파. 뭐야, 근데 광부 왜 온 거야? 나 뭐 때린 거 없는데? 광부 마중 올라왔네요. 마지막 템으로 시계장치. 이러면 일단 마나 수급이랑 수정력 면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네, 시계장치 가면은 이제 그 수정력 퍼센트로 증가가 하기 때문에 시계장치를 가도 데미지는 충분히 나옵니다. 궁, 타카만 노려. 여! 아래다 구프 깔고 때리세요. 타카 잡았을 거야. 아!
죽었습니다.
방금 타카 맞지 않았어? 뭐야, 한 대 더 맞았네? 들어가시고요.
아군 죽었습니다. 무적입니다.
웬만하면은 타카 같은 애들이 붙을 때는요, 끈적이 위에 불 붙여놓고 그 위에 계세요.
더블 킬 적 영웅
네. 이게 끈적이를 과부할 경우에 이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가서, 만약에 예를 들어 애들이 날 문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 있어. 그럼 애들은 날 때리면서 여기 맞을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거 불을 한번 더 붙이고, 아, 뭐야. 불을 붙이고 나서 식이장치를 갈 경우에 이 불 옆에다 또 불을 붙일 수 있거든요. 저렇게? 이렇게 계란 후라이 두 개 한 것처럼 이렇게 되면서 피흡해가지고 쟤네가 날 때리는 것보다 내가 피 차는 게 더 많아서 죽지 않고, 네, 죽지 않고 이제 상대방을 딜을 버틸 수 있다. 너네 뭐 저 휘리릭 이거 언제까지 차는 거니? 네, 이렇게 저는 퍼펙트로 게임을 끝냈는데요. 네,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